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전자 4K Neo QLED TV QND83 85인치 벽걸이형이 파격적인 할인으로 기존 최저가를 갱신하여 역대 최저가에 판매 중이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삼성의 최신형 AI 프로세서 타이젠OS를 탑재한 2024년 신제품으로 4K 업스케일링은 물론 초고화질의 올레드급 영상을 선사합니다. TV는 LED QLED 미니 LED OLED 순으로 화질이 좋지만 원래 드는 가격이 너무 높을 뿐만 아니라 치명적인 단점인 번인 현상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현재는 없는 상황이라 추천하지 않습니다. 삼성 네오 QLED는 미니 LED TV 제품으로 번인 걱정 없이 최고 화질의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AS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극강의 화질을 자랑하는 삼성전자 85인치 TV 제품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정특가로 할인 기간이 이틀밖에 남지 않아서 서둘러서 구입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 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제품의 가격 할인 정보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벽걸이형이 정가 739만원에서 56% 즉시 할인 적용하여 318만 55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카드 조건 없이 56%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 제품의 구매 적정가는 350만원 이하일 때는 매우 효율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가격이 350만원 이상일 때는 조금 기다리셨다가 350만원 이하로 내려왔을 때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 역시 구매하기. 매매 하나인으로 판매가가 350만원 이상일 때는 구매 권장 영상을 올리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직배송으로 희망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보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삼성 네오 QLED QND83은 2세대 AI 4K 프로세서가 더욱 향상된 4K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20개의 AI 뉴럴 네트워크를 기반한 업스케일링 기술은 OTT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좋아하는 게임을 플레이할 때 스포츠를 시청할 때 화질과 사운드를 4K 환경으로 최적화하여 뛰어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20개의 AI 뉴럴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콘텐츠의 해상도를 4K 수준으로 업스케일링하여 더욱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질을 선사합니다. 일반 LED의 40분의 1 수준의 모래알처럼 작은 퀀텀 미니 LED로 화면을 촘촘하게 가득 채워 대형 화면에서도 선명하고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네오 퀀텀 매트릭스 기술은 완벽에 가까운 밖이 제어로 화면 속 가장 어두운 곳부터 가장 밝은 곳까지 섬세한 디테일로 표현합니다. 네오 퀀텀 HDR의 다이내믹 톤 랩핑을 통해 장면에 맞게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합니다. 네오 큐 l e d 는 우리가 눈으로 사물을 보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전경의 명암비를 강화하여 3차원의 깊이감을 선사합니다. 오토리마스터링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SDR 콘텐츠를 HDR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펜톤 인증을 받은 네오 큐 l e d 는 2161가지의 펜톤 색상과 110가지의 피부톤 색조 표현을 네오 큐 l e d 로 뚜렷하고 실감나는 영상을 선사합니다. 2 세대 AI 4K 프로세서의 분석을 통해 향상된 밝기와 색상 조정으로 한층 더 풍부하고 몰입감 넘치는 HDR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볼비 애트모스로 입체적인 사운드를 전달하여 뚜렷하고 생생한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를 통해 3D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큐 심포니 기술로 TV와 사운드바의 소리가 하나의 스피커처럼 어우러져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액티브 보이스 프로는 배경음과 음성을 분석하고 주변 소음을 감지하여 소리와 음성을 분리함으로 선명한 음질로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최적화 프로는 실내 환경과 콘텐츠 특성을 모두 분석하여 콘텐츠에 맞는 화질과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삼성 타이젠OS를 통해 데일리 플러스를 사용하시면 TV에서 편안하게 일상활동과 라이프스타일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삼성 TV 플러스로 지금 인기 있는 방송부터 관심 있는 분야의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된 채널에서 골라볼 수 있습니다. 리얼 4K 120Hz를 지원하는 모션 터보 기술로 선명한 영상과 놀라운 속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보안 프로그램 녹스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내장되어 강력한 다중계층의 보안을 제공하며 이 모든 보안 시스템은 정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철저히 관리됩니다. 솔라셀 리모트는 뒷면의 햇빛과 실내 조명으로 충전할 수 있는 태양광 패널을 탑재하여 건전지를 교체하지 않고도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2024년 최신형 삼성전자 4K Neo QLED TV QND83 85인치 벽걸이형의 역대 최저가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